자, 우리 서해대교 타고 어디 가고 있는데요. 서해, 서해대교 타고 가는 곳은 서천 마량포구라는 곳에 동백꽃 축제, 주꾸미 축제가 열린다고 그래서요. 어, 맛있는 것도 먹고 꽃도 보려고 하는데, 어, 꽃이 한창 절정에 이르는 때를 맞춰 간다는 거는 굉장히 힘든 거죠. 왜냐하면 날씨가 생각보다 더우면은 예상보다 빨리 만개가 돼버리고, 또 생각보다 추우면은 또 안 피는 경우도 있고 이래가지고 이 꽃축제의 그런 어, 시기를 맞춘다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 꽃축제가 열린다고 했는데 했을 때는 꽃이 다 지고 없을 때 벚꽃축제가 있었고요. 올해는 꽃축제가 이번 주부터 거의 많이 열리는데 실질적으로는 추워서 꽃이 아직 안 핀 곳이 많아요. 서울도 보면은 그 응봉산이라는 곳에 가면은 개나리가 그 온 산을 다 덮죠. 그래서 어 사진 좋아하는 그런 사진 작가분들이나 어 이런 분들은 꼭 거기가 명소예요. 그 가서 어 촬영도 하고 또 야간에 올림픽대로 쪽에 불빛 촬영도 하고 이러는 곳인데, 어 거기도 이번 주부터 꽃축제가 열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개나리가 피지를 않았거든요. 근데 이 서천도 저희가 가긴 가는데요. 꽃이 얼마나 피었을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어 제가 유튜브도 뒤져보고 했는데도 그 올해의 그 꽃 소식이 거기서는 잘 안 올라져 있던데요. 제가 가서 보고서 꽃 피어 있는 상태를 다시 올려드리면은 우리 유치님들이 그걸 보시고 음 맞춰서 가시면 아마 좀 더 좋은 그런 꽃 구경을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에, 또 봄철에 하나의 또 그런 재미가 보면은 쭈꾸미가 제철이면서 굉장히 맛있을 때입니다. 아마 제 생각은 쭈꾸미 약간 이른 감도 없잖아 있는데요. 한 사월 달쯤 돼야지 쭈꾸미가 좀 많이 잡히지 않겠나 싶기는 하는데, 음, 쭈꾸미가 맛있죠. 보면은 가을에는 낙지가 맛있고요. 봄철에는 쭈꾸미가 맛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쭈꾸미도 어, 많이 안 잡혀서 가격도 상당히 비싸고 그렇던데요. 때를 잘 맞춰가면은 많이 잡혔으면 좀 맛있는 걸 많이 먹고 올 수도 있는데요. 이 여러분들도 항상 어디를 가시든지 좋은 정보가 있으면 함께 공유해 주셔서 우리 보시는 유치님들이 참고 삼아서 또 그걸 놀러 가시는 분들은 뭐 맞춰서 가시고 이런 좋은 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활용하면은 서로에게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죠. 이 서해대교 넘어서 이제 가고 있는데 가서 제가 상황 봐서 다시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맛있는 점심 드세요.